안녕하세요. 동동이화입니다. 자, 어제 시장이 굉장히 좋았었고, 그리고 시장 좋은 종가상 5G라든지 비메모리 혹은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 시장을 주도하던 종목들이 폭락장 이후에 잠깐 조정받고 난 뒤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종가상 매매할 만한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저도 어제 종가에 매수해서 시초가에 이제 수익을 냈는 이 종목들이 있습니다. KM. 솔리드가 빠졌네요. 제가 깜빡하고 바빠서 올리지 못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정말 안타까운 거는 외인이 아직까지 들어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도대체 언제 들어오는 겁니까? 네, 그들이 들어와야지 이제 올라갈 텐데, 오늘 시장은 좋았지만 개인들이 많이 사서 지탱해주는 그런 시장이었고, 이렇게 돼버리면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또 바닥을 한 번 더 만들기 위해서 한 번 더 누를지도 모른다라는 좀 걱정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좀 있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시장을 봤을 때 강하게 움직였는 건 역시 관련주죠. 코땡땡 관련주인데 그 중에 이제 진단키트 내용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제 미국에 있는 대통령이 한국에 이제 부탁을 한 거죠. 자, 그러면서 종가상 이제 제가 이제 좀 이야기를 좀 나눈 게 있는데요. 낙폭 과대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이 카톡방을 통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창해 에탄올이라든지 국제약품, 그리고 뭐 마스크 관련주들, 뭐 이런 종목들 오늘 좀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이게 뭐냐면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전에도 제가 이야기를 했었어요. 영상을 만들었는데, 자, 어떤 느낌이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낙폭 과대주의 기술적인 반등을 노리는 그런 공략법입니다. 이거는 제가 노가다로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본 거고요. 자, 낙폭 과대 종가 매수는 고점 대비, 자, 5일선 타고 많이 올라갔던 종목, 굉장히 급등한 종목, 그리고 이 고점 대비해서 캔들이 마이너스 40%까지 정도 이상 떨어졌는 종목인데 어때요? 5일선 저항을 맞고 이 아래에서 놀다가 그러다가 5일선 위에서 어느 날 종가 마감이 되는 이런 자리는 매수를 한번 해볼 만하다라는 거죠. 종가상. 근데 이왕이면 살아있는 테마를 하는 게 좋겠죠. 지금 현재 코땡땡 관련주 중에 많이 엮여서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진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확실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장 끝나고 제가 이 노가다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이제 좀 가능성이 있는지 이거를 이제 퍼센트를 봤는데, 자, 5일선 위에 딱 올려가지고 성공한 종목들, 그게 코땡땡 관련주들입니다. 자, 이만큼이고요. 자, 거의 뭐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오늘자 5일선에 올라탄 종목들, 마스크 관련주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뭐 이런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5일선 타지 않은 종목들도 뭐 이렇게 있었고요. 다만 실패한 게 있냐? 5일선에 올라타서 실패한 게 뭐냐? 자, 오뚜기와 동방, 얘들은 좀 소외된, 코땡땡에 소외된 종목들이긴 한데 올랐지만 결국엔 3일 뒤에는 그 종가보다 훨씬 높은 수익권을 만들어냈다. 여기도 마찬가지 3일 만에 종가보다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하루 만에 수익을 내는 것이 거의 90% 이상이고요. 나머지 두 종목만 이렇게 3일 뒤에 수익이 났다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 오늘 응합병실 같은 경우에는 자, NF, NV 뭐죠? 그 글자가 잘 안 보이네요. 오텍이라든지 GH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자, 급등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상한가 가까이 급등이 나와서 5일선 위로 아예 치솟아 올라버리는 바람에 이 친구들은 공략하기 힘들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 보면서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코땡땡 관련주들 그 안에서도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뒤에 거부터 한번 볼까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자, 교육주가 오늘 강하게 날랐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YBM넷 보도록 할게요. YBM넷도 고점 대비 저점까지 마이너스 56%, 음봉이 크게 3개 나왔는데요. 자, 이렇게 떨어질 때 5일선 아래에서 놀다가 5일선 위에 올라탔습니다. 그죠? 5일선 위에 올라타고 난 뒤에 종가에 만약에 매수가 진행이 되었다면 오늘 상한가 수익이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이스크림 에듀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자, 고점에서부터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5일선 타고 내려가다가 자, 요거 잠깐 올라갔긴 했지만 자, 마이너스 40%, 고점 대비 마이너스 40%가 안 되었죠. 그래서 여기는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었고요. 자, 그리고 좀 초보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좀 그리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5일선 타고 계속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는데 종가상 5일선 아래 만들어지다가 드디어 5일선 위에 올라타죠. 자, 종가 매수가 가능한 자리였고 오늘 수익이 날 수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그죠? 오늘 수익이 22% 수익이 날 수 있었던 자리입니다. 그리고 애니 능률 같은 경우에도 오늘 드디어 올라탔죠. 자, 고점 대비 마이너스 60%, 64% 빠졌으니까요. 자, 올라탔는데 좀 많이 올라탔어요. 그죠? 자, 여기서 내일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5일선 위에서 이렇게 바로 위에 마지막에 이렇게 딱 종가가 형성된다면은 좀 무난하게 올라탈 수 있는데, 자, 이런 경우에는 너무 많이 올라갔죠. 이제 만약에 이제 분봉도 같이 이제 보신다면은 이제 이런 느낌입니다. 자, 바닥을 만들어냈고요. 계속 저점에 떨어뜨리다 바닥을 만들어냈고, 자, 이런 자리가 매수할 수 있는 박스권이었죠. 그러다가 돌파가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자, 혹은 우리가 뭐 돌파 매매할 때 예를 들어서 이 자리를 돌파하는 이 자리가 매수의 자리였죠. 근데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잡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긴 할 겁니다. 그렇지만 메가 MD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일봉상, 자, 계속 고점 대비 저점까지 59% 마이너스, 그리고 5일선 따라 계속 여기는 마이너스 40% 구간이 아니죠. 떨어지다가 자, 드디어 오늘도 올라탔습니다. 사실 이것도 오늘 많이 올랐기 때문에 따라잡는 것 자체가 좀 위험했을 건데, 만약에 분봉상 한 15분봉이나 뭐 몇 분봉을 만약에 보셨다면은 충분히 좀 공략할 수 있을 만한 자리 한번 볼 수 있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끊겨지죠. 자, 이렇게 한번 끊겨지고, 한번 이 박스가 돌파하고 난 뒤에는 다시 이 2660원을 두 번 지지하고 그 다음에 날라갔죠. 만약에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였다면, 자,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 대충 돌파하는 자리 혹은 여기 또 돌파하는 자리가 눈에 보였습니다. 자, 분봉을 같이 좀 돌려보시면은 매매에 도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자, 메가스터디 같은 경우에도 자, 일봉상 자, 고점 대비 마이너스 54% 떨어졌었죠. 그리고 난 뒤에 5일선 타고 쭉 저항을 맞고 떨어지죠. 종가상 한 번도 이 5일선을 올라타지 못하다가, 자, 이날 올라탔죠. 이날은 매수할 수 있었던 종가, 그리고 난 뒤에 이만큼, 뭐 고점까지는 이만큼 올랐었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꼭지까지 만약에 몰고 있었다면은 당연히 고가까지는 17% 정도입니다. 물론 딱 고점까지 우리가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없었지만 그래도 이 힘든 시장에서 우리에게 수익을 줄 수 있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보입니다. 자, 이 퓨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좀 많이 떨어지다가 여기서 돌려냈는데, 자, 5일선 위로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4,200원 이하 정도에서 만약에 종가가 형성되었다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을 만한 좀 더 안전한 자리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대 낙폭주의 기술적인 반등은 아무래도 최대한 낮은 가격에 사는 게 그게 우리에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유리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내일 다시 이렇게 수익을 더 낼 수도 있겠죠. 위로. 청담 러닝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자, 고점대에서 수익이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떨어지다가 자, 올라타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수익이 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청담 러닝 같이 같은 그 교육주이긴 하지만 내가 대장주를 공략하냐 그러지 못하냐에 따라서 또 수익이 또 많이 달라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대장주가 무엇인지 알면서 시장을 공략한다면은 수익이 좀 더 나에게 좀 허락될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5일선 타고 계속해서 떨어지다가 자, 종가 무렵 매매를 했다면은 이 고점까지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자, 고점까지 고가까지 11.52%니까 크게 내가 똥손이 아니라면 한 5%에서 4% 정도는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캐리소프트 마찬가지죠. 쭉 떨어지다가 5일선 타고 끊임없이 떨어지다가 자, 5일선 안착하고 난 뒤에 종가 매수를 했다면 오늘 고가까지 14.5% 이렇게 올랐었고요. 자, 그리고 계속 볼까요? 오늘 이제 시장에서 금이 이제 금값이 많이 폭락했다가 최근에 올랐어요. 비슷하게 움직였었죠. 자, 5일선 타고 이렇게 시원하게 떨어졌어요. 5일선 터치하지 않고 떨어졌습니다. 자, 이런 종목일수록 좀 이런 과대 낙폭 매매 기법이 조금 더 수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은 물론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긴 했지만 고가까지 15%, 아침에 뭐 시초가에 팔았다면 15%입니다. 시장이 이렇게 애매한데 아침에 시초가 15% 나오면은 빨리 팔아서 10%라도 수익을 챙기는 게 그게 내 수익을 지키는 매매겠죠. 자, 그리고 이제 신풍제약 뭐 이런 친구들은 5일선 타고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제외합니다. 그리고 진양제약 이런 종목도 보시면은 5일선 타고 계속 떨어지죠. 한동안 떨어지다가 5일선 올라타고 난 뒤에 얼마나 올랐어요? 타고 난 뒤에 고점까지 무려 54% 이렇게 올랐네요. 자, 화일약품 보도록 할게요. 자, 5일선 타고 계속 떨어지다가 자, 이날 상 갔어요. 상한가 따라잡기 할 수도 있었는데요. 그 다음 상, 그 다음 또 이만큼 갔어요. 종가 매수 가능한 자리였고 5일선 바로 위에니까 부담 없이 들어갈 수 있었던 자리고 60% 이상 지고 있었다면 수익이 날 수 있었겠죠.
자, 그리고 한국유니온제약 한번 볼게요. 마찬가지죠. 5일선 아래에서 계속 놀다가 종가상 드디어 돌파가 나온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가 진행되었다면 이 고점까지 25%. 고려제약도 한번 볼까요? 자, 5일선 타고 멋지게 떨어지다가 올라탔습니다. 자, 이렇게 5일선 위로 좀 많이 올라온 종목들은 사실 잡기가 메가MD 같이 그렇게 좀 잡기가 애매하긴 합니다. 이렇게 단봉으로 만약에 올라간다면 그땐 조금 마음 편하게 잡을 수 있을 건데요. 자, 그렇지만 그래도 고려제약은 거기서도 고가까지 4.8% 정도 수익이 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것도 분봉을 같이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분봉을 보시면은 자, 마찬가지죠. 특정한 이평선을 따라서 분봉도 30분봉상 이평선을 따라서 떨어지죠. 자, 고점, 고점, 고점이 30분봉상 60선을 계속 두드리면서 저항을 맞다가 올려내죠. 자, 이때는 매수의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 가격적인 위치, 이 자리가 지지와 저항의 자리였는데, 자, 더블 바닥 만들면서 여기 돌파하는 순간 내가 매수해서 뭐 짧게는 3%, 길게는 뭐 6% 뭐 이렇게 가는 데까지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분량만큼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자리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스크 관련주들이, 그러니까 이게 돌아가면서 이제 올라가는 거죠. 아직까지 테마가 살아있고, 그 다음에 곧 저점에서 이제 돌려내서 다시 돌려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마스크 관련주 한번 봐야 되겠죠. 많이 빠졌잖아요. 그동안 쌍봉, 쓰리봉 크게 만들고 나는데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끝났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끝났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낙폭 과대 통해서 이제 보는 관점은 뭐냐면 기술적인 반등을 이제 우리가 찾자는 거죠. 자, 여기 보면은 강하게 올라서 쌍봉을 만들고 이전 지지할 만한 자리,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매수할 수 있을 그런 상황이 아니죠. 굉장히 위험한 위치죠. 더 밑으로 깨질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이제 지금까지 제가 연습장을 통해서 그려놓은 것처럼 두 번 빼고 전부 다 성공을 했거든요. 그 두 번도 3일 뒤에는 다시 상승을 줘서 수익을 줬다는 거예요. 그만큼 과매도 구간이다. 자, 그렇게 봤을 때는 지금 이 5일선을 타고 떨어지다가, 그죠?
떨어졌는데 물론 이때도 수익 날 수가 있었어요. 그죠? 여기도 매수 공략할 수 있었는데 저는 보시니까 여기 종가, 여기 종가가 5일선을 터치한다기보다 이 11선을 자꾸 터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자, 이 50이라는 종목은 자, 11선이 이 친구가 떨어질 때 계속 저항의 역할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5일선이 아니라 4일선이 될 수 있고 2일선이 될 수 있고, 그거는 그 종목에 따라, 그 상황에 따라 지지와 저항이 될 수 있는 이평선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50이 여기 11선을 살짝 캔들이 이렇게 올라간다면은 저는 좀 과감하게 한번 공략을 해볼 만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최근에 이제 바닥을 여러 번 디디는 듯한 그런 모양이 보이죠. 자, 30분 봉을 보니까요. 자, 이런 모양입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떨어지다가 끊임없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끊임없이 이렇게 떨어지다가 자, 한번 이렇게 바닥을 만들고요. 그리고 살짝 튀었다가 이전 고점 추세선 맞고 다시 떨어졌는데, 그죠? 계속 이게 바닥이 더 이상 밑으로 떨어지지 않, 저점이 떨어지지 않고, 자, 이런 자리 돌파하면 어떻게 돼요? 자, 이런 자리까지, 여기 상단선까지 한번 도전을 해 볼 수 있는 거죠. 단기적으로. 그리고 만약에 또 이 자리나 혹은 이 자리가 뭐 특정한 가격의 자리가 돌파되면은 어때요? 여기 비어있는 이 자리를 보면서 다시 한번 또 공략 가능하지 않겠나 라는 겁니다. 이거는 무조건이라는 게 없고요. 내가 차트를 볼 줄 알고 그동안 그 기술적인 어떤 차트의 분석이 가능한 분들이라면 더 극대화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웰크론도 지금 바닥에서 더 이상 저점을 낮추지 않고 지금 돌려내는 자리가 보이죠. 역헤드앤숄더를 만들면서 6,480원 정도를 돌려내고 있습니다. 뭐 오늘자 좀 애매했다면은 자, 내일자 여기 돌파하는 흐름 보고 매매를 해야 되겠죠. 근데 돌파하지 않고 매매를 했을 때 어떤 불상사가 생기냐면요. 돌파 매매를 하는 이유가 있죠. 돌파 매매하는 이유가, 자, 이렇게 치고, 자, 이렇게 요것도 돌파 매매예요. 자, 여기 돌파 매매입니다. 그리고 여기 치고 돌파하지 않아서 여기서 사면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다가 치거나 혹은 올라가다 이쯤에서 다시 눌렀다가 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게 여기까지 터치하냐 안 하나 그것도 문제지만 얼마나 기간이 걸리냐에 대해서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돌파하는 순간, 돌파하고 지지가 되는 순간 이 자리를 공략하는 게 오히려 시간적인 절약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웰크론도 봤고요.
자, 연속 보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모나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게 이제 하락을 했는데 기술적인 반등이 할 만한 자리예요. 물론 여기서도 바닥같이 만들었다가 한번 깨졌지만, 자, 여기서도 바닥을 만들면서 살짝 올라탔어요. 물론 뭐 11선 위에 올라타도 좋지만 일단 5일선 올라탔는 자체 여기도 한번 좀 매수가 가능한 어떤 과대 낙폭 구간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여기 이 자리를 훼손하면 던져야 되겠죠. 자, 이 자리 좀 대충 이제 3,900원이나 이 자리 정도. 만약에 좀 헷갈리신다 싶으면 분봉을 보시면 되겠죠. 분봉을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여기가 지금 돌파가 나온 상태인데 여기가 지지가 되는지도 한번 보는 것도 뭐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KM 같은 경우에도 강하게 급락이 나오죠. 계속 5일선 따라 떨어지다가 자, 오늘 돌파가 나왔습니다. 오늘도 매수할 수 있는 전 자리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KM제약도 보시면은 5일선 따라서 열심히 떨어지다가 이제 어제 이제 올라탔죠. 어제 올라타고 난 뒤에 오늘 고가까지 크게는 아니지만 거의 4% 정도 수준이고요. 깨끗한 나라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제 올라탔습니다. 종가 매수가 한번 도전해 볼직한 자리죠. 깨끗한 나라 우선주는 어제 올라탔고요. 종가 매수했으면은 뭐 지금 고가까지 13.74% 수익이 났던 구간입니다. 나노캠텍 오늘 한번 공략해 볼 만한 자리죠. 분봉을 한번 보면은 이렇게 저점을 낮추고 있다가 지금 저점 아직 낮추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뭐 맥스로텍도 마찬가지예요. 뭐 대부분이 이런 5일선을 타고 떨어지다가 여기서 마찬가지죠. 국제약품도 5일선 타고 떨어지다가 자, 이 자리가 공략할 만한 자리였는데 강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 자리 종가 매수했다면 뭐 거의 한 29% 정도 수익이 날 수 있었던 구간입니다. 자, 과대낙폭 관련주 중에 테마가 아직 죽지 않고 아직까지 살아있고 테마가 계속 그 안에서 순환매가 돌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느꼈던 거는 교육주가 바닥으로 완전히 뭐 땅 꺼지듯이 내려가다가도 다시 한번 상한가 드러나고 막 살아났죠. 그래서 아, 이 세력이 만약에 던지더라도 한번 털고 가는 건가? 뭐 그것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 내막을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기술적으로 우리가 이 험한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또 하나의 어떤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발견한 내용들을 같이 공유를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해주시면 더 좋은 내용들로 또 이렇게 찾아뵐 수 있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오늘도 내일도 자, 수익 내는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